안녕하세요, Luv Baking입니다. 오늘은 진짜 맛있는 쌀 휘낭시에를 만들어 볼게요. 쌀가루의 단점을 완벽하게 커버해주는 레시피라 여러분도 분명히 좋아하실 거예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면서 탄력 있는 티라미슈 쌀 휘낭시에 같이 만들어 보실까요? 신선한 달걀을 준비해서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해주세요. 휘낭시에 12개를 만들려면 특란 3개가 필요합니다. 노른자 분리기가 있으면 사용하시고 없으면 저처럼 손으로 노른자를 떠내시면 됩니다. 핀셋으로 굵은 알끈도 제거해주세요. 버터 130g을 냄비에 넣고 중불로 끓여주세요. 버터를 태우게 되면 20% 정도의 중량이 줄어듭니다. 버터에 거품이 생기면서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가장 약한 불로 줄여주시고 거품을 걷어가면서 버터의 색을 확인해주세요. 버터가 맥주색보다 진한 갈색빛이 되면 차가운 물 위에 냄비를 올려서 버터를 식혀주세요. 냄비째로 식히게 되면 냄비의 잔열로 인해 색이 더 진해집니다. 버터가 타서 검정 찌꺼기가 많이 생겼기 때문에 잠시 후에 가는 체에 걸러서 사용할게요. 버터가 식는 동안 다른 재료들을 넣고 섞어볼게요. 먼저 달걀 흰자를 거품기로 풀어줍니다. 그런 다음 소금 1.5g, 설탕 120g, 물엿 26g을 넣고 섞어주세요. 장거품이 일고 달걀이 주르륵 흐르는 정도가 되도록 저어주시면 됩니다. 아몬드가루 48g, 쌀가루 42g, 코코아 파우더 6g, 차전자피 가루 2g을 잘 섞어서 체에 쳐주세요. 코코아 파우더는 잘 뭉치기 때문에 두 번 정도 채 쳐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채 친 가루 재료에 달걀 반죽을 두 차례에 나누어 넣고 섞어주세요. 달걀을 넣을 때마다 30회 정도 젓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잘 섞였으면 남은 달걀 흰자 2분의 1을 더 넣고 섞어주세요. 이제 태운 버터만 넣고 섞어주면 되는데요. 태운 버터는 찌꺼기 때문에 체에 걸러서 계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버터 온도는 60도 이상 70도 미만으로 맞춰주는데요. 그 이유는 버터 온도가 낮으면 굳어서 잘 섞이지 않고 또 높으면 전분과 달걀 흰자가 익어버려서 호화가 잘 안되기 때문입니다. 태운 버터 105g을 3분의 1씩 3차례에 나누어 넣고 잘 섞어줍니다. 버터를 한번 넣을 때마다 3, 40회 정도 섞어주세요. 버터 3분의 1을 더 넣고 잘 섞어줍니다. 열심히 섞어줍니다. 남은 버터 3분의 1을 넣고 섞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버터를 넣고 난 후에는 60회 정도 젓는다고 생각하시고 충분히 섞어주세요. 반죽이 다 되었으면 짤주머니에 담아주세요. 짤주머니에 담은 반죽은 냉장고에 넣어서 90분 동안 휴지시켜주세요. 코팅이 안 된 팬에는 오일이나 버터를 발라주셔서 굽고 난 다음에 팬과 휘낭시에가 잘 분리되도록 해주세요. 쌀 휘낭시에 반죽을 90% 정도 채워주세요. 짤주머니에 남은 반죽은 스크래퍼로 밀어서 알뜰하게 사용하세요. 부드러운 스크래퍼를 사용하시면 비닐 짤주머니가 덜 찢어집니다. 오븐에 열이 잘 지나가도록 적당히 간격을 벌려주세요. 예열된 오븐에 180도로 20분간 구워줍니다. 차전자피 가루가 들어가면 굽는 시간을 조금 늘려주시는 게 좋아요. 커피 시럽을 만들어 주시는데요. 알커피 2g, 물 15g, 깔루아 5g, 설탕 15g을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휘낭시에가 뜨거울 때 시럽을 발라야지 잘 스며듭니다. 오븐에서 나오자마자 틀에서 꺼내서 커피 시럽을 듬뿍 발라주세요. 커피 시럽을 두세 차례 듬뿍 발라준 다음에 완전히 식혀줍니다. 여기까지만 해서 먹어도 맛있지만 집에 생크림이 있다면 다음 과정까지 함께 해보세요. 마스카포네 크림치즈 30g, 생크림 60g, 설탕 10g, 깔루아 1g을 넣고 중속으로 휘핑해줍니다. 가늘고 약한 주름이 보이기 시작하면 중속에서 저속으로 속도를 낮춰주세요. 생크림이 단단해지고 선명한 주름이 생기면 잠시 멈추고 주걱으로 생크림을 저어보세요.
이렇게 주걱으로 들었을 때 날이 섰다가 휘는 정도가 파이핑하기 좋은 상태입니다. 짤주머니 안에 커플러를 넣고 바깥쪽에 103번 팁을 끼운 다음에 커플러로 잠궈주세요. 그런 다음 짤주머니를 컵에 넣어줍니다. 만들어 놓은 생크림을 짤주머니 안에 담아주세요. 팁에 새겨진 103번이라는 글씨가 위쪽에 보이도록 짤주머니를 잡고 좌우로 움직이면서 생크림을 짜주세요. 파이핑이 처음이시라면 접시에 한번 연습을 해보신 다음에 하시는 것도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분당체를 이용해서 카카오 파우더를 조금씩 뿌려줍니다. 초코와 커피 그리고 생크림이 어우러져 맛이 정말 좋아요. 특히나 차전자피를 넣어서 밀가루로 만든 것처럼 탄력이 있고 다음 날에도 매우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오래 두고 드시려면 밀봉해서 냉동 보관하셨다가 자연 해동해서 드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구독, 좋아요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